안녕하세요. 지금 제가 계속 걷고 있어요. 보통 여기 같은 경우는 오면 1시간 반이나 2시간 정도가 제일 적당한 것 같아요. 천천히 걸어가니까 이거 뛰어가면 금방 지나가요, 여기. 근데 천천히 다니니까 그래도 여기 중간 정도 왔어요. <laughs> 여기가 그냥 휴식 취하고 조용히 혼자 걸어 다니고 그러기엔 딱 좋은 곳이에요. 이제 낮에 와야 되니까 그렇지, 밤에는 좀 너무 어둡고 새벽에는 좀 그렇고, 그래서 이렇게 오후 시간대가 가장 적당하대, 여기는 오기에가. 뭐 이런저런 고민 없이 그냥 걸어 다녀도 되고, 사람도 적당히 하고 별로 없어요. 간혹 한두 명씩 지나갈 뿐이지. 그러니까는 그냥 이렇게 주변을 둘러보면서 걸어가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? <laughs> 아, 제가 자꾸 똑같은 말만 하니까 새로운 일 얘기할 거야. 오늘 VOD로 사랑의 콜센터를 보고 나왔습니다. 사랑의 콜센터는 저희가 트롯맨들이 나와서 하는 프로그램이죠. 그것을 다 보고 나왔어요. 제가 꼭 한 번은 봅니다. 두 번은 안 봐도 꼭 한 번은 시간 내서라도 VOD로. 본방은 밤에 하니까 못 보고 VOD로 보고 있어요.
노래를 다 잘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연습을 많이 했겠죠? 저는 몇 번만 듣고도 그냥 욕심, 노래 부를 욕심만 내는데 가수들은 한 곡을 저기 전달하기 위해서 수백 번 연습한다는데, 그러니까 제가 아마추어 같아요. <laughs> 아직 아마추어. 그리고 영원히 아마추어겠죠. <laughs> 저기 봉수대, 저기 꼭대기가 봉수대거든요. 거기도 한번 가긴 가야 되는데 너무 멀어요. 저까지 가면 한 3시간 잡아야 돼, 산책을. 그래서 저까지는 못 가고 그냥 중간에서 되돌아와야 될 것 같아요. 그 전에 제가 거기 많이 갔던데 오솔길에서 방향을 틀겠습니다. 까마귀가 짖네요. 까까 너 뭐하냐 하면서, <laughs> 니 여기서 왜 있냐 하면서. <laughs> 그렇네요 참. <laughs> 예, 안녕.